안녕하세요. 파워입니다. 정말 열받는 법안 발의에 화가 납니다. 이건 내 맘대로 말도 못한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 참다 참다 영상을 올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끝까지 맞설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. 여러분의 힘을 보태주세요. 민주당이 발의한 형법 일부 개정안이 논란의 중심입니다. 내용은 간단합니다. 특정 국가나 국민, 인종을 모욕하거나 허위 사실로 명예를 훼손하면 징역형에 처한다. 그 대상이 누구겠습니까? 바로 중국을 겨냥한 국민들의 비판이죠. 최근 반중 시위가 이어지며 짱개송, 중국 개입 의혹 같은 구호가 등장하자 민주당 양부남 의원이 직접 법안을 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누가 피해자냐가 아니라 국가 전체가 피해자라는 겁니다. 이건 개인 명예훼손과 달리 수사기관이 알아서 수사하고 국민은 고소할 권리조차 없습니다. 즉, 검찰이나 경찰이 마음만 먹으면 중국 모욕했다는 이유로 국민을 언제든 처벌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법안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특정 국가 국민 인종의 명예를 훼손한 자는 오 년 이하 징역, 십 년 이하 자격정지 또는 천만 원 이하 벌금. 공연히 모욕한 자는 일 년 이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이백만 원 이하 벌금. 그리고 반의사불벌죄와 친고죄 조항을 없앴습니다. 이 말은 곧 중국이 원하지 않아도 한국 검찰이 알아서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이 법안이 공개되자 표현의 자유를 위축시키는 중국 수호법이라는 비판이 쏟아졌고 반미 시위할 땐 조용하더니 반중 시위에는 왜 이렇게 민감하냐, 이럴수록 민주당은 중도층 표를 잃을 것 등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. 이게 지금 민주당이 내놓은 현실입니다. 국민이 세금 내고 나라 걱정하며 말 한마디 하면 그 말이 외국 모욕으로 둔갑해 범죄가 됩니다. 정작 중국은 우리 기업을 괴롭히고 우리 어민을 위협하고 우리 영토를 넘보는데 이 법은 중국을 비판하는 국민을 잡는 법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리고 모욕의 범위가 어디서 어디까지입니까? 이름을 불러도 기분이 나쁘면 그건 모욕죄로 덮을 수가 있는 겁니다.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정치적 검열의 길을 여는 법. 이게 진짜 민주주의입니까? 말 한마디에 징역이라니 누가 국민을 지키는 겁니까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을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는 국민의 외침.